네, 안녕하세요. 대양마입니다. 이제 발헤임에 유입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대부분 업데이트 소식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발헤임 편의성 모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시러 가자! 시작하기 앞서 모드 다운로드 방법은 간략하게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생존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나 아크서바이벌 같은 경우 아이템 창과 장비창이 따로 있지만 발헤임은 그런 게 없어서 파밍해야 할 아이템 칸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요. 장비 칸을 구분해주는 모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모드를 적용시킨 후에 게임에 들어와서 아이템 창을 열어보시면 장비 칸이 따로 분리되어 아이템 칸이 널널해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모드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음식 칸까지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발헤임 모드 중에서는 제일 좋은 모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모드는 바로 시계 모드인데요. 발헤임을 하시다 보면 저녁이 되는지도 모르고 파밍하시다가 밤이 되어 수레를 끌고 가다 몬스터 습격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중앙 상단에 시간을 보여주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모드는 포탈 모드인데요. 발헤임은 포탈 연동이 두 개씩만 가능하기 때문에 집안에 포탈을 여러 개 설치해야 하는데요. 이 모드만 있으면 집에는 포탈 하나만 설치하셔도 여러 포탈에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복잡하게 집에 포탈 여러 대 설치할 필요 없이 하나만 있어도 되니까 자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사용 방법은 이를 누르시면 다른 곳에 설치하신 포탈 이름들이 뜨고요. 그중 원하시는 곳을 누르신 후 이용하시면 되고, 돌아오실 때도 돌아가실 포탈 이름을 클릭하신 후에 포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모드들은 따로 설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드 다운로드 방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헤임의 모든 모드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BepInExPack이 필요한데요. 베핀을 다운받아서 압축 해제하신 후에 스팀의 발헤임 속성 로컬 파일 보기로 발헤임 폴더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압축 해제해주신 베핀 폴더에 들어가셔서 BepInExPack 발헤임 폴더 안에 파일들을 복사하신 후에 발헤임 폴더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넥서스에서 원하시는 모드를 다운받으신 후에 압축 해제하셔서 안에 있는 파일들을 복사하시고 발헤임 폴더 안에 베핀 플러그인에 붙여넣기 해주면 끝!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드는 아이템 스택 모드인데요. 다른 생존 게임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모드이고요. 기존의 게임에 있는 아이템 최대 소지 개수를 늘려주는 모드입니다. 돌이나 나무를 캐시다 보면은 보통 최대 소지 개수 때문에 금방 인벤토리가 꽉 차게 되는데요. 이 모드만 까시면 좀 더 여유롭게 자원 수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보시는 바와 같이 최대 개수가 오십 개가 한 개였던 돌이 백으로 늘어나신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돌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템도 최대 소지 개수가 늘어나서 특히나 혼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모드 중에 하나입니다. 해당 모드를 붙여넣기 해주신 후에 한번 게임을 실행했다가 꺼주시고 베핀 config에 들어가시면 아이템 스택 파일이 보이실 텐데요. 속성에서 연결 프로그램을 메모장으로 변경해 주시고 제가 입력한 숫자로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더 높은 스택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모드인데요. 이 모드는 조금 헤매실 수 있으니 보고 잘 따라와 주세요. 우선 모드 사이트에서 파일을 보시면 세 개의 주요 파일이 있는데요. 두 번째인 윈도우 클라이언트 버전을 다운받아 줍니다. 다운받은 파일을 압축 해제해 주시고 폴더 안에 파일을 복사한 후에 발헤임 폴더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새로 고침을 눌러주신 후에 베핀, config, 발헤임 플러스 파일을 열어줍니다. 플러스 파일에서 플레이어를 찾으신 후에 true로 바꿔주시고 현재 제 설정을 따라해주세요. 중간에 숫자 육백은 무게이니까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변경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 푸드 설정도 따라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설정을 완료하시고 접속하시면 무게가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